할게요.
이거 하고 끝이에요. 하나 하고.
네, 말씀들 다 하셨습니까? 네, 요거 하나만 더 할게요. 33번. 네, 베토벤의 새로운 음악 패턴들은 자, 호기심에 의해서 창작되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요겁니다. 할게요.
조용히 해.
야, 안녕. <laughs> 쩔었다. 유채가 고장 쩔었다.
자, 할게요. 자, 베토벤의 드라이브는 했습니다. 드라이브는 뭐예요? 네, 욕구나 충동입니다. 뒤에는 새로운 무언가를 창작하려는, 그치. 바로 이러한 베토벤의 욕구는 반영입니다. 그의 뭐의 반영이야? 네, 호기심의 상태의 반영입니다. 자, 우리의 뇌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상의 의식을, 보상의 감각을 경험하는데 뭐 할 때냐? 우리가 새로운 무언가를 창조할 때죠. 그죠? 과정 속에서인데 무슨 과정이냐면 uncertain이 뭐야? 그치. 불확실한 무언가를 과정에서 새로운 뭔가를 만들 때 보상을 경험한다는 얘기입니다. 음악 악절과 같은 건데 뒤에는 우리가 전혀 연주해 본 적이 없거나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호기심이 이끌 때, 새로운 무언가로 이끌 때 그 결과적 보상은 가져오지 우리에게 뭘 갖고 와? 네, 그렇죠. 기쁨의 감각을 가져오는데 다수의 이 조사자들이 뭐 했냐? 그치, 모델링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그냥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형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호기심이 음악, 이때 composition은 뭐야?
작곡.
작곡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모델로 만들었는데 베토벤의 경우에는 이 컴퓨터 모델링인데 뒤에 어디에 초점을 맞춘 거야? 네, 32개 피아노 소나타에 초점을 맞춘 컴퓨터 모델링이고요. 여기도 꾸며주죠. 13살 이후에 쓰여진 그 소나타지. 그죠? 아우, 너 또. 이 새끼 옆에서 답을 적어서 내고 지랄이야. 자, 이게 뭐야, 답이. 그만해. 자, 이게 드러내고 있다. 뒤에 뭐라고 했냐? 자, 뮤지컬 패턴이 모든 베토벤 음악에서 발견되는 뮤지컬 패턴입니다. 그리고 언제냐? 나중에 소나타에서 감소된이죠. 감소된 이 베토벤 음악에서 발견된 모든 음악 패턴이 패턴을 포함해서인데 독특한 패턴이에요. 특정 소나타에 바로 이 패턴들이 어떻게 된 거냐? 증가했어. 특이한 패턴이 증가했고요. 바꿔 말하면 베토벤의 음악은 어땠냐?
덜 예측.
아까 엉덩이 같아요. 이게 참. 자, 몇 번입니까? 덜 예측 가능.